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꼬예유입니다. 오늘 해볼 컨텐츠 바로 모드 생존기인데 보스를 잡아볼 겁니다. 보스를 잡아볼 건데 이 모드가 나온 지가 얼마 안 됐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 모드 같은 경우는 저도 해외 채널 보다가 이거 되게 퀄리티가 좋은데 왜 나 이거 처음 들어보는 것 같지? 하고 검색을 해보니까 나온 지가 거의 4개월? 4개월인가 3개월밖에 안 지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버전도 굉장히 최신입니다. 원래 뭐 유명한 모드 다운로드 받으려면 1.20.1이 거의 최신인데 이건 1.21.1입니다. 저 1.21 이상을 처음 해봐요 지금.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 모드에서 새로운 biome에 새로운 몬스터에 새로운 보스 몬스터까지 한번 잡아보도록 할 겁니다. 그럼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일단은 이게 모드가 나온 지가 얼마 되지가 않아가지고 가이드가 없습니다. 모드 관련해가지고 뭔가 좀 자세하게 알려주는 영상 자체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거 대가리 박치기 하면서 배워야 돼요. 보시면은 뭐 여러 가지가 많습니다. 뭐 되게 많아요. 아무튼 그래가지고 여기서 보스 몬스터도 지금 한 마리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가지고 제가 이 보스 몬스터도 한번 잡아보도록 할 거예요. 근데 이게 보스를 제가 살짝 테스트 겸에 살짝 봤는데 좀 세요. 그래가지고 이거 인챈트를 좀 해야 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인챈트를 좀 깔짝하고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일단 시작하자마자 바로 마을인 거 너무 호감이고. 와, 나 근데 마크 1.21 버전 진짜 처음 해보네. 뭐 달라진 거 있나? 달라진 거 없겠죠? 골렘 어딨냐? 하나 둘 셋. 일단은 새로운 이제 지형, 마치 황혼의 숲이나 천국 모드처럼 새로운 또 그 월드가 있습니다. 새로운 월드를 찾아 들어가서 거기서 보스가 나오는 던전을 찾아서 가야 되는데 가는 방법은 생각보다 쉬워요. 그 전에 준비하는 게 귀찮아서 그렇지. 일단 이 모드의 이름은 이터널 스타라이트라는 모드고요. 이게 이세계 모드라고 저는 말하겠습니다. 이세계로 가는 모드거든요. 이세계에 가서 이제 좀 지형이 되게 신기해. 그리고 약간 분위기가 황혼의 숲 같은 느낌인데 황혼의 숲은 또 아니야. 되게 특이한 모드입니다. 되게 퀄리티가 높고 앞으로도 좀 패치가 되다 보면은 황혼의 숲급으로 되게 잘 나오는 모드가 하나 나올 것 같거든요. 근데 지금 내 머릿속에서 고민하고 있는 건 딱 하나야. 이거 엔더 드래곤 잡아야 되나? 드래곤을 잡아서 경험치를 얻어가지고 인챈트를 해야 될까? 아니면은 그냥 약간 인챈트 하는 걸로 보스를 잡을 수 있으려나? 이게 좀 문제인데 지옥 한번 가보고 지형 별로면은 그냥 인챈트 테이블 하나 딱 들고 보호 1111 맞춰가지고 한번 가봅시다. 제가 이 모드 켜낭하면서 느낀 게 있거든요. 굳이 과하게 준비할 필요가 없다. 난이도나 이런 거를 어렵게 하지 않아요. 아, 새로운 마을 좀 찾아보려고 그랬는데 새로운 마을이 없네. 그냥 내려갈까? 그냥 동굴로 내려가자. 그냥 내려갑시다. 일자굴 파가지고 내려간 다음에 인챈트 테이블 만든 다음에 인챈트 깔짝 한번 해주도록 할게요. 오! 오! 나이스! 오케이. 아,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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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잠깐 타임. 오, 스탑. 오케이. 아, 여기서 일단 화로 해가지고 검하고 갑옷 좀 만들어야겠다. 스켈레톤밖에 없냐 무슨? 방패 만들자. 아, 생각해보니까 방패 만들면 되잖아. 오케이. 야야야, 방패 들자. 오, 뭐 이렇게 많아.
아니, 예? <laughs> 아하, 아니 동굴이 좀 구리네. 에헤이. 오호! 안 구리네? 개꿀. 잠깐만, 다이아도 있어. 제발 하나 더? 다이아 3개 있으면 곡괭이 딱 만들라 그랬는데, 일단은 다이아는 무조건 3개 캐서 곡괭이가 먼저 우선이긴 하거든요. 다이아 곡괭이를 만들어야 돼. 동굴 좀 뒤져보면서 다이아 있나 한번 확인해 봅시다. 자, 디아몬드 곡괭이 만들고 디아몬드 검 만들고 갑옷 정도만 만들고 싶긴 한데 갑옷 정도 안 되나? 오, 뭐야, 바로 앞에 있네? 제발 좀 많이 나와라. 오케이. 일단 다이아 여기 있고 좀 위에도 있고. 오, 좀 많은 것 같은데요. 다 합치면 5개 넘을 것 같은데. 오, 위에도 있어. 뭐 여기도 있어. 뭐야? 16개. 이러면은 갑바 바지는 맞췄습니다. 모자까지 한번 맞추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Oh sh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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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오오오오오오 오. 오. 야, 안되겠다. 야, 가운 만들어. 입고 다니자. 아니, 이거 미치겠다. 야, 이거 <laughs> 야, 이거 쫄깃해가지고 게임 못하겠다. 아니, 뭐 잠깐 딴 데 갔다 오니까 creeper가 5마리가 소환이 돼 있네. 오, 다이아 나이스. 요 정도면 된 거 같은데요? 흑요석만 캐서 올라갑시다. 이제 요 정도면 됐어. 일단 인챈트 테이블 만들 만큼의 흑요석은 캐 갑시다. 오, 씨. 오케이, 흑요석 4개 캤고. 오케이. 자, 이제 찾으러 가봅시다가 아니라 녹여야지. 뭔 소리, 뭘 어딜 찾으러 가. 이거 지금 다 철 녹이지도 않고. 철 녹여가지고 갑옷 만든 다음에 사탕수수 없나요? 있네요. 사탕수수랑 저기 소 한 마리 잡아가지고 가죽으로다가 인챈트 테이블 만들어서 인챈트 깔짝하고 갑시다. 바큐 모형 만들고 다이아 2개 착 돌리자. 날카 1 보호 1.
보호 1, 보호 1, 보호 1.
오케이. 야, 보호 1 세트면은 뭐 나쁘지 않아. 보호 4야. 그리고 이 모드에 새로운 인챈트들이 추가가 돼 있더라고요. 아까 확인해보니까 인챈트 북에, 자, 보시면은 마법이 부여된 책에 poisoning, 독극물 붙이는 뭐 그런 거인 것 같은데 다른 거 추가된 거 있는지 확인해보고 있는데 있다. Fearless. 대충 뭐 그런 식으로 총 2가지의 새로운 인챈트도 추가가 돼 있기 때문에 이거 혹시 모르니까 지금 제가 철을 많이 가지고 온 이유가 모루질 한번 해보려고 한번 만들어서 가지고 가봅시다. 이제 새로운 월드로 가는 포탈을 찾아야 되거든요. 근데 그 포탈은 제가 알기로는 사막 쪽에밖에 소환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 그래가지고 사막을 한번 찾으러 가보도록 할게요. 아, 자, 여러분들 드디어 사막을 찾았습니다. 근데 이거 사막에서도 지형을 찾아야 되거든요. 새로 추가된 건축물 같은 게 있습니다. 포탈 구조물 같은 게 있어요. 그걸 가가지고 거기에 있는 gatekeeper, 게이트를 지키는 또 몬스터가 있습니다. 그 몬스터를 잡아야지만 그 게이트를 탈 수가 있어요. 어?
저런 거였는데? 아, 잠깐만. 설마 피라미드라던가 뭐 그런 것만 아니었으면 좋겠는데, 잠깐만, 이게 저런 모양이긴 했거든요? 오, 맞는 것 같아요. 오, 맞아요, 맞아요. 이겁니다, 여러분들. 포탈이 있는 포탈 트리입니다. 포탈의 구조물이고요. 여기서 이제 gatekeeper랑 한번 시원하게 싸워준 다음에 걔를 잡아야지만 이 게이트를 탈 수가 있어요. 가자. 자, 여기 보시면은 짜란, 레오 MC4096. 이분은 제가 알기로는 모드 제작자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닉네임이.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포탈이 있는데 여기 들어가도 아무런 변화가 없습니다. 얘한테 말을 걸어야 돼요. Looking up and notice you with a worry look in back off. 오케이. 이거 back off 하면 안 되나 보다. <laughs> 영어 좀 어렵구만. Look at the black portal shape frame. Shaking the head. The gatekeeper's experience. 뭐 어쨌거나 얘랑 싸워서 이기라는 거지? 자신 있지? 덤벼. 오케이. 오, 왜 춤을 춰? 오, 뭐 비보잉을 하는데? 잠깐만. 뭐야 이거? 어? 뭐 누구세요? 왜 이러세요? 오! 잠깐만, 어디 갔어? 떨어지셨나 본데? 잠깐만, 일로 와봐. <gasps> 씨, 깜짝이야. 야, 비보잉을 해! 야, 일로 와봐. 이게 빠졌는데, 근데? 에? 깜짝이야. 씨, 나 놀래라. 야. 히히, 너 아무것도 못하지. 아! 아! 오! 오씨. <laughs> 아니, meteor를. 아, T1이셔? 하지만 네가 날카로운 검 앞에서 뭘 할 수 있지? 오케이. 이렇게 잡으면은 loot bag이 나오게 됩니다. loot bag을 우클릭을 하게 되면은 짜란! 이런 식으로 seeking, 이거 뭐죠? 뭐 일단은 알 수 없는 눈과 Starlight Story라는 아이템을 주게 됩니다. 읽어볼까요? 유창한 영어 실력 한번 뽐낼 때가 됐구만. 숨이 막히네. <laughs> 편의자님 이거 해석 좀 해주세요. 아니 이게 뭐라고 하는 거야? 자, 근데 여러분들 여기에서 이 모드를 살짝 알고 있는 제 눈에는 어떤 게 보이느냐, 바로 이 flowers라는 겁니다. 오늘의 모드 보스 몬스터는 꽃입니다. 꽃. 그래가지고 이 꽃에 관련된 스토리 아이템인 것 같은데 정확히 뭔 말인지 모르겠으니까 바로 패스해버리고요. 이제 포탈에 들어가면은 얘가 왜 또 있어? 자, 저기요. 다시 우클릭을 하게 되면은 이 orb를 주게 되네요. 이 orb를 받으면은 orb를 포탈에 끼우면 되는데, 슛! 짜란! 형 갔다 올게. 슥! Wow. 야, 여기 어디야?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새로운 이세카이로 가게 됩니다. 이 이세카이에서 이제 보스 몬스터를 <gasps> 뭔 소리일까? 오, 깜짝이야. 이세카이에서 이제 보스 몬스터를 찾아서 잡으면 되는데, 자, 되게 뭔가 좀 황혼의 숲인데 황혼의 숲 아닌 것 같은 뭔가 색다른 모드죠? 좀 <sniffs> 뭐야? 오, 뭐야. 오.
오우씨, 뭐야, 몬스터 나오네? 오, 이거 뭐야? 아, 여기도 뭔가 몬스터가 있네. 거미가 있고 스켈레톤이 있고 그러네. 근데 여기는 전부 다 계속 밤이라 가지고 몬스터가 계속 나올 것 같죠? 일단은 뭐 동굴도 있는 걸 보아하니 뭔가 좀 있을 것 같습니다. 광물도 아까 보니까 좀 있는 것 같더만. 일단은 좀 탐험을 좀 해보자. 어, 뭐야 이거? 엥? 아, 그냥 나무 몬스터구나. 어, 이건 뭐야? 오! 야야, 일단 튀어보자. 아, 여기 몬스터 개 많네. 오, 물 뭐야? 아니, 물 색깔 개 이쁜데? 오, 약간 좀 진짜 이세카이 온 것 같아. 들어가 볼까요? 물 맞겠지? 이거 뭐 딴 거거나 그러지 않겠지? 어? 오! Smells like hydrogen ions. Hydrogen이 뭐지? 수소? 어? 뭐야, 내 갑옷 내구도. 오, 잠깐만, 잠깐만. 야, 내 갑옷 내구도 녹았어. 어? 아, 다시 회복되네? 아, 좀 약해지는 그건가 보네, 여기가. 오, 야, 뭐야? 아니, 물이 아니었어. 물은 또 따로 있네요. 뭡니까 이거? Block of Pure Calcini. 이걸로는 뭘 만들 수 있죠? 뭐 따로 만들 수 있는 건 없어 보입니다. 와, 야, 신기하다. 이거 진짜 모드 잘 만들었다. 근데 보스 어딨냐? 나 지금 보스 잡으러 왔는데. 야, 와, <laughs> 이거. 야, 이건 진짜 뭔가 좀 이 세계 트럭에 치이면 이런 이세카이에 갈 수 있는 건가? 라는 나쁜 생각은 하시면 안 됩니다. 이 모드의 보스 몬스터는 그 약간 미로처럼 생긴 그런 구조물에 또 있거든요. 그래서 미로를 찾아야 돼. 그 거대 미로 가운데 꽃 모양의 보스 몬스터가 존재를 하고요. 그 꽃 모양 보스 몬스터 체력이 진짜 빵빵합니다잉. 어? 뭐야, 생각해보면 물이 있네? <laughs> 아니, 아까 그러면 나 수소물 가지고 이제 와, 따뜻하다 이러고 있었던 거야? <laughs> 오, 이거 뭐야, 와우. 야, 낭만 미쳤다. 옆에서 자꾸 겐세이를 넣네요. 오? Shattered Sword? 이거 뭐야? 뭐야? 우클릭하니까 날이 빠져나갔어. 잠시만요. <laughs> 아니, 내 목에 칼이 들어오는데? 뭐예요 이거? 아, 끼워서 쓰는 거. 와, 이거 개 신기하네? 오, 여러분들 이거 뭐 끼워서 검을 던질 수가 있네요? 어? 뭐야? Wish upon the star? 에? 아니 뭐야, 나 meteor를. 오! 뭐야? 뭔가 방금 내 머리 위에 meteor가 떨어지는 그런 이벤트가 발동이 된 것 같은데? 뭐지? 억까 패턴인가? <laughs> 발전 과제가 달성된 거 보니까 뭔가 패턴이 있나 본데? 갑자기 길 가다 meteor 맞고 죽었으면 나 울 뻔했다. 그리고 나 동굴 좀 들어가고 싶은데 그냥 아래 내려가 볼까? 오씨, 깜짝이야. 오, 뭐야 이거? 석탄인가? Saltpeter powder? 소금 파우더? 동굴이 있긴 하네요. 오이, 뭐야 이거? 광물 같은 게 있기는 합니다. 근데 뭔가 들어가기 겁나는데. 아, 저 캐보고 싶은데. 아, 나 이거 못 참겠다. 캐러 가보자.
Glowing void stone. 에헤이, 뭔가 광물이 특이한 건 없다. 올라가자 다시. 야, 아니 여기 뭐야? 아니 여러분들 길 가다가 보스 찾다가 발견했는데 일단은 되게 새로운 지역. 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건 진짜 황혼의 숲인데? 대신에 거미줄이 걸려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떴거든요? 야, 이거 뭐야? 크리스탈 있어. 근데 뭐가 없네? 아니 그 갑옷들은 어떻게 만드는 거야? 이런 거 어떻게 만드는 거야? 아, 되게 조합법이 까다롭다. 이거 뭔가 여기서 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드디어 찾았네. 자, 여러분들 이게 바로 그 초거대 미로입니다. 아니 근데 이거 지금 또 있네 이거 씨. 오, 이거 뭐야? 오! 아니 보스존 오니까 뭔가 점점 이상한 게 생기네? 야, 미로 들어가자. 자, 이제 보스 한번 잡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딘겨? 뭐지? 이거 타고 올라갈 수 있나? 어, 올라갈 수 있네? Thermal Springstone 주괴. Thermal. 어? 있다! 오! 검 있고 곡괭이 있고 갑옷들 있는 거 보니까 이걸로다가 이제 갑옷이랑 뭔가를 제작할 수 있는 것 같아. 야, 이거 모아가지고 갑옷들이랑 검 하나 한번 해보자. 야, 나 드디어 뭔가 조합법을 하나 얻었네. 미로에 상자가 있는 <gasps> 뭐야? Swamp 실버? 어, 이것도 있다. 아, 뭔가 모든 재료 아이템들이 다 여기 있네. 일단은 오른손의 법칙으로 한번 이 미로를 깨보도록 합시다. 어? 나왔다. 자, 일단 보스는 찾았는데 애써 무시하고 상자 한번 더 파밍하겠습니다. 뭐야! 아니 보스가 왜 있어? 잠깐만. 자, 보스가 쫓아왔는데? 자, 일단 이제 보스를 좀 때려! 잠깐만. 아니 이거 체력이 흠집도 안 났어. 아니 이런 미친. Oh my god. 잠깐만, 보스 제단에 왔는데 이거 올라갈 수 없냐? 이거 좀 느낌이 쎄한데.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일단 제작을 합시다. 뭔가 제일 세 보이는 광물로다가 검을 만들고요. 뭔가 좀 덜 세 보이는 걸로 갑옷을 만들고요. 뭔가 이것도 바지 만들면 될 것 같기도 하고. 잠깐만, 일단 검을 봅시다. 날카로운 검에 뭔가 우클릭 능력이 없는데 이게 되게 세 보이는 검처럼 생겼는데 왜 뭔가 능력이 없을까? 오, 뭔가 뭐 when wearing full set immune the sen, 뭔 말인지 모르겠는데 일단 속도랑 방어력, 방어 강도, 공격 속도도 올라가거든요? 일단 이거를 껴줄까요? 풀세트 껴야지만 작동된다고 하니까 모자 신발 딱 끼고 오케이. 아, 면역이 된다고 하네. 야, 일단 잡으러 가보자. 자, 보스 한번 잡으러 갑시다. 어이구, 이거 뭐야 이거. 와, 난리 났네 이거. 이거 일단 부시자. 어, 뭐 나왔어. 야, 근데 보스 어디 갔냐? 어, 여기 있네. 야, 야, 오우, 쉣.
아, 야야, 와, 개세다. 뭔지 모르겠는데 자꾸 겁나 와, 씨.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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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잠깐만, 야야야야야. 오케이, 일단 보스 재단에 좀 끌고 오자. 야, 얘 때문에 뭐 하지를 못하겠다. 끌고 왔다! 오케이, 파동 피해 주시고, 가시 피해 주시고. 아니, 너무 약한 거 아니야, 근데? 이게 혹시 그 다른 모드처럼 그 모드 아이템이 아니면은 데미지가 좀 덜 들어가는 그런 게 있나? 잠깐만. 그러면 이걸로 바꿔봅시다. 아파, 씨. 때려. 아우, 데미지 똑같네. 아, 나 환장하겠네. 이걸 어떻게 잡아? 너무 센데? 어? 데미지 좀 잘 들어간다. 뭐지? 불타니까 데미지가 많이 들어가는데? 아, 이게 식물이라 가지고 추가로 들어가나 보다, 불 데미지가. 자, 가자. 와우, 개쎄, 개쎄, 개쎄. 어, 화나셨는데? 살짝 유도해서. 네가 화가 나면 어쩔 건데, 이 자식아. 아, 뭘 할 수 있네. 막 다 치자. 일로와. 따라오쇼. 따. 잘 가라. 호! 와, 야, 이거 진짜 개빡세다. 자, 이렇게 보스까지 잡아냈습니다. 아이템 뭐 주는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뭐야, 뭘 많이 주긴 하네요. 이거 뭐야, 스피어? 오. 오! 아, 낙하 데미지는 덤이구나. 오케이, 여러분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요. 아, 이 모드는 아마 좀 개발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여러가지가 추가가 좀 안 돼 있을 겁니다. 근데 이거 뭔가 추가가 많이 되고 나면은 재밌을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럼 여러분들 모두 바이요.